아침 일찍부터 비간시 전체가 들썩인다. 축제의 하이라이트인 그랜드 퍼레이드가 펼쳐지는 오늘은 비간시의 특별 공휴일이다. 드디어 퍼레이드가 시작됐다. 도시 전체가 한꺼번에 쉬면서 벌이는 퍼레이드는 어떨지 기대된다. 가장 행렬 같은 한바탕 쇼를 기대했지만 각종 단체들의 행렬만 끝없이 이어진다. 학교와 동호회들도 빠지지 않는다. 행진하는 사람들도 구경하는 사람들도 모두 이웃이자 동료들이다. 행렬의 끝은 여전히 보이지 않는다. 작은 도시 하나가 이렇게나 많은 조직들로 이루어진다는 것이 새삼 놀랍다. 행진에는 단체와 사람만 참여하는 건 아니다. 시에서 활동하는 온갖 종류의 차량도 대열을 이룬다. 심지어 교도소 차량도 보인다. 올해 미스 비간과 올해 왕자님, 공주님들을 태운 차량이 지나가면서 퍼레이드는 서서히 열기를 띈다. 대열의 마지막은 지역의 상인들이 차지한다. 저마다 기업과 가게의 홍보를 위해 준비한 티셔츠, 수건, 사탕 같은 선물 공세가 시작된다. 카메라를 든 외국인이 신기한 듯 선물에 후하다. 나도 트럭에 올라탈 기회를 얻었다.
How many candies did you got today?
T-shirt, uh, extra juice also. <laughs> Extra juice. And another is Nam Nam from Lucky Me.
퍼레이드가 끝나고 한 가정집을 찾았다.
마당에서는 레촌을 굽는데 한창이다. 레촌은 필리핀 사람들의 잔치에 빠지지 않는 음식이다.
Only gathering, uh, family gathering. Yeah.
Otherwise, it's the whole family here, one compound.
축제의 휴일을 맞아 가까이 있는 형제들이 모였다고 한다.
This is our family house. That is the house of my eldest sister. That is my house. The house of my sister who died already. That one, that is the house of my my youngest, sa uh, youngest, uh, our youngest brother. And the other play and the other house is the house of my uh, fifth brother.
말로만 듣던 필리핀의 가족 중심주의의 일면을 보는 듯하다. 근데 가부장적인 모습은 없나 보다.
All men work and then all girls no work.
Oh yeah, yeah, yeah. Because they're better too.
Why why?
필리핀에서도 남자들이 요리를 하는 것은 특별한 날에만 국한된다. 불청객인 우리 일행에게 레촌을 떼어주는 것을 시작으로 각종 음식을 갖다 주신다. 필리핀의 전통적인 손님 접대 문화다. 얼마 못 가 아예 식탁까지 별도로 마련해 주신다. 결국 남자 어른들에게 독한 위스키까지 한 잔 받은 후에야 자리를 뜰 수 있었다. 후한 대접이 알아서 일어나줬으면 하는 마음의 표현이 아니었는지 조금 헷갈린다. 필리핀 사람들조차 그 의미를 제대로 설명해주지 못한다. 비간의 동쪽을 가로막고 있는 코르딜레라 산맥엔 색다른 도시가 있다.
So uh, if you travel from Manila to Baguio, if you ride by the bus, it will take uh, ten hours.